야, 근데 구 번, 십 번이 어렵니? 자, 한글 해석을 보자. 얼마나 나오나 볼까? 자, money나 what you do, 네가 하는 거 직업이 되겠지? 사실 네가 하는 거에 대한 사랑까지네. Love of what you do, 네가 하는 거에 대한 사랑, 열정 이런 겁니다. 돈과 여기랑 관계된 단어들을 한글로 한번 찾아보자. 첫 번째 줄에 뭐 있나? 시합을 좋아하기 때문에. 그 다음 돈을 받는 것이죠. 돈 있지? 그 다음 문장에는 가장 많은 돈을 받는 돈 있지? 그 다음 문장 크레이그 벤터는 우연한 백만장자, 백만장자 돈 있지? 가난한 돈 없는 거고. 그 다음 내 열정을 추구해갖고 사랑이지? 그 다음 당신이 좋아하는 것 사랑이고. 그 다음 줄 성공하고 돈을 더 많이 벌 가능성 돈이지? 그 다음 돈을 쫓는 사람들 돈, 돈 두 개 나왔고, 좋아하는 거 사랑 나왔고, 부자가 되지 않는다 하고 돈 나왔고, 그 다음 또 돈 나오고. 이렇게 많지? 이렇게 많은데 여러분들 몇 개 썼니? 한 여섯, 일곱 개 정도 써줘야 되는데 말이야. 귀찮다고 하는 거지. 다 알지? 지금 국어랑 영어랑 합쳐진 겁니다. 이 정도 충분히 해결했어야 돼요. 자, 질문. 현지 단어 몇 개냐? 응? 음, 마무리해. 자, 다음 주에 독해. 아.